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블루칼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소위 화이트 칼라, 블루칼라라고 해서 노동자의 성격, 노동의 성격에 따라 가지고 구분을 하는데, 이게 뭐 대한민국에서는 사실상 노동의 성격보다는 계급에 가까웠지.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뭐 이제 80년대, 90년대 이때만 해도 소위 말하는 블루칼라는 굉장히 무시를 당했거든요. 그래서 뭐 공돌이다, 공손이다라는 이런 비하하는 단어가 결국엔 그 블루칼라에서 파생된 단어란 말이야. 근데 최근에 이러한 추세가 뭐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전부 다 기술자보다는 화이트 칼라를 선호하게 돼 있습니다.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야, 그거는. 근데 지금 미국에서는 이게 역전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블루칼라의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요게 슈카형 방금 전 어제 영상에 올라왔는데 요거에 대해서 제 라방에서도 얘기가 많더라고. 그래서 요걸 보고 나니까 미국에서는 블루칼라의 시대가 올 수 있지만 한국에서는 절대로 올 수 없는 이유에 대해 가지고 제가 한번 뭐 얘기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이 블루칼라, 한국에서는 절대로 블루칼라의 유행이 올 수 없는 이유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크래쉬! 우선 간략하게 요약하자면요. 일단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슈카형 채널 올라온 거 보면 현재 지금 미국에서는 블루칼라 직종의 채용 및 급여 인상이 뜨거워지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생산직 근로자들이 보다 더 강력한 채용과 임금 인상을 경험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된 거, 미국도 아까 말한 것처럼 일반적으로 화이트 칼라가 블루 칼라보다 연봉도 높고 그렇다, 뭐 인식이 훨씬 좋지만, 근데 지금 와서 보게 되면 채용 봤을 때 많은 화이트 칼라 직종 채용 자체가 줄어버렸어. 그리고 반대로 제조 역할에 대한 공고는 46%가 증가하게 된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된 것 중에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그 코로나 시대 때 대은퇴 시대가 미국에서 벌어졌다는 거야. 엄청 많이 은퇴를 했거든. 근데 이 은퇴의 붐에서 가장 많이 나갔던 사람들 중에 한 명이 화이트 칼라가 나가게 됐다고 하더라고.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는데, 근데 그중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코로나 시기에 통화정책 금리를 엄청나게 낮춰버렸잖아. 그런 것들, 돈도 엄청 뿌리고 그래가지고 미국 주가 지수랑 부동산이 둘 다 막 올라가게 된 거야. 그리고 이 과정에서 화이트 칼라뿐만 아니라 당연히 이제 자산 가격이 많이 올라갔으니까 블루 칼라들도 fuck you를 외치면서 그냥 은퇴를 해버리는 바야흐로 대은퇴 시대가 열리게 되면서 노동시장에 거대한 공백이 생기게 된 거야. 그리고 이와 동시에 어떤 게 이루어졌냐면 미국의 굉장히 강력한 리쇼어링 정책이 일어나서 제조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항만 정비, 뭐 이제 조선부터 시작해갖고 인프라 이런 회사들이 해외에서 미국으로 들어오고 있는 추세야. 그래서 이거는 지금뿐만 아니라 되게 오래전부터 됐던 거야. 트럼프 때도 그 송환세라는 게 있었거든. 그래서 요거를 폐지를 시켰는데, 그 원래 송환세라는 게 뭐냐면 달러가 해외에 있는 돈이 국내로 들어오려면 세금을 냈어야 됐어. 해외에서 번 돈을. 그게 왜 그러냐면 맨 처음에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달러의 힘을 공고하게 다지려면 달러가 밖에서 계속 돌아야 되거든. 달러가 유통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달러의 힘을 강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 외국에서 번 돈은 국내로 들어올 때 송환세라고 해서 세금이 들어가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폐지가 돼버리고, 그리고 이제는 그걸 떠나가지고 막대한 혜택을 주면서 그냥 우리 땅으로 다시 돌아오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외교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니야. 솔직히 말해가지고 외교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리쇼어링 정책으로 이제 해외에 있던 나와 있는 기업들이 전부 다 국내로 다시 돌아가는 추세고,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들의 인력들이 필요하게 된 거지. 해외에서 고용했던 사람들을 다시 국내에서 고용을 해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블루칼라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뽑게 되고, 그리고 되게 신기했던 건 뭐냐면 기계의 발전이 블루칼라를 대체할 거라 생각했지만 오히려 화이트 칼라를 대체하고 있는 거야. 지금 제가 하고 일하고 있는 증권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얼마 전에 내 친구 한 명이 포트폴리오 봐달라는데 요새는 AI로 하더라고. AI로 딱 된데 내가 보고도 괜찮아. 잘하는데 <laughs> 내가 잘하네. 야, 씨, 사람 필요 없겠네. 약간 이런 느낌. 따져보면 여러분들이 보셔도 사실 판사 필요 없잖아. 판사 AI로 대체하면 된단 말이야. 그치? 그게 더 확실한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히려 AI 산업이 오히려 인간의 화이트 칼라를 더 위협적으로 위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지. 그리고 그걸 떠나가지고 정치적으로 봤을 때도 미국 내에서 블루칼라 힘이 굉장히 강해지는 게 그 노조라는 게 있잖아. 노조라는 게 있고, 그리고 선거적으로 봤을 때도 트럼프가 약간 러스트벨트 노동자들을 이렇게 하나로 묶어주고 편 들어주고 그래가지고 표를 많이 받아 먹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바이든도 그렇고 너도 나도 이제 가서 노조 편 들어주고 표 먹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블루칼라 일하는 사람들은 고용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는 거지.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의 현대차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철밥그릇입니다. 현대차는 오히려 <laughs> 생산직 같은 준하는 대우를 해달라고 공채들이 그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면서, 그래서 지금 와서는 미국의 청년들이 블루칼라로 오히려 젊은 사람들이 블루칼라로 이렇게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지. 그리고 비싼 돈 들여서 대학 나와봤자 생산직보다 못하더라. 이런 이야기로 이제 현재 미국 내에서는 꾸준하게 킹산직의 위력을 느끼면서 안정적인 직업, 꾸준한 수입 증가, 그리고 강력한 노조, 요런 삼위일체 제도로 지금 현재 굉장히 육체 노동자들의 연령이 어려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요걸로 인해가지고 지난 5년 동안 이런 것들이 이게 대격변이 일어나면서 노동력의 가치가 오르면서 전문성을 담보로 한 블루칼라의 입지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
라는 그 이야기였거든. 근데 여기에 대해서 한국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한국도 지금 엄청 많이 쉬었잖아요. 20, 30대 쉰 게 65만 명인데, 한국에서 쉬는 거는 일자리를 찾기가 어려서 이게 미스매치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근데 슈카형은 이걸 어떻게 보냐면 노동력이 가격이 올랐는데 싸게 살려고 하니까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시급을 1만 원을 주는데 돈을 더 주면 오지 않냐고. 그래서 실제로 돈을 충분히 주는 이제 평택의 디지털 같은 거 맨 처음에 삼성에서 뭐 돈 때려받고 뭐 짓고 그랬잖아. 거기는 전국에서 다 가지 않았냐고. 돈을 많이 주고 오면 그런 문제될 게 없다. 싸게 살려고 하니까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것보다는 그냥 아르바이트가 낫지. 그래서 내가 막 얘기하는 게 배민라이더가 기준금리 같은 직업이 되었다고 얘기하잖아. 그래서 야, 저거 할 바야 배민하지라는 생각이 드는 직업들이 전부 다 쇠퇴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슈카 형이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미국에서는 블루칼라 이런 이유로 블루칼라 붐이 됐지만 한국에서는 이런 것들이 가격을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다. 노동력이 너무 싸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여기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그거야. 단순 라임 생산직이 아니라 여러 필요한 기술직을 말하는 거니까 이거를 일단 혼돈하지 말자. 이게 배대시였고, 그리고 살다가 주변에서 산재로 다친 사람 보면 이게 생각이 많이 변한다라는 얘기도 있었어. 그리고 킹차, 킹상직 대답이 됐냐? <laughs> 그리고 챗 GTP 등장 전 AI 시대에는 창의력을 발휘하는 직업만 살아남게 될 것이다. 챗 GPT 등장 후 AI 시대에는 몸 쓰는 것만이 희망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도 우리나라의 숙련공초는 여전히 열악하고 미숙련공은 싼 외노자로 대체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 기술직에 대해서도 뭐 이게 쓰고 버린 경우가 되게 많다. 그리고 어른들이 말씀이 그렇다. 기술 배우면 굶어 죽을 일이 없고 한국이랑은 상관없다. 코스피처럼이라고 얘기했는데 약간 그럴싸한 비용 것 같아. 한국 코스피는 그냥 병신이잖아. <laughs> 그치? 그러다가 이번에 <laughs> 금투세 통과되면 이제 산소호흡기 떼지 않을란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격을 찾아가는 중이다라고 얘기했는데 가격을 찾아가기가 되게 힘들 거라고 난 보고 있는 게, 사실 뭐 충분히 이해할 수는 있는 것 같아. 지금 와가지고 노동력을 했을 때 그 노동 금액이 높으면 충분히 지금 사람들도 뛰어들 거라 생각하는데 그만큼 대우를 해주지 않는데, 문제는 그만큼 대우를 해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일단은. 그래서 미국이랑 상황이 굉장히 다른 게 뭐냐면 우선 첫 번째 가장 큰 거는요. 일단은 대한민국은 reshoring을 할 국가가 없습니다. reshoring이 대세인데 한국 떠난 기업 93.5%나 돌아갈 생각이 없습니다. 우선은 방금 전 말한 거는 이제 reshoring이 막 돌아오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게 되면서, 그렇지. 그러니까 공급 시장이나 이제 수요 시장에 대격변이 오면서 블루칼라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게 되고, 그러면서 가격이 올라간 것들이 선행이 되는데, 일단 한국은 떠난 기업들이 들어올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왜 안 들어오냐를 물어보면, 이게 한국경영자총협회에서 이게 계산을 한 것, 이게 조사를 한 건데, 가장 힘든 게 노동규제 1순위, 그리고 법인세 2위, 그리고 환경규제, 그리고 여러 가지 규제가 다 1순위였단 말이야. 그래서 최근 우리나라는 뭐 최저임금 인상과 주 52시간제, 해고자, 실업자, 노조 가입 등 이런 것들이 그냥 노동규제에 대한 게 굉장히 많이 그 업주 입장에서 많이 이게 압박이 된다는 거야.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혜택이 별로 적다. 세제 지원도 없고 별로 없는데 굳이 왜 들어가야 되냐 이런 반응이라는 거야. 그래서 리쇼어링이란 게 되면 말 그대로 이게 기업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이 되는데 한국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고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해고나 이런 것도 자유롭지도 못하고 제약들도 있고, 그리고 요새는 뭐만 하면 그냥 신고 때립니다. 진짜 뭐만 하면 신고 때려갖고 내 얼마 전에 얘기 안 해줬나? 내 친구 <laughs> 현대차 <laughs> 남자 잘렸다. 그 여자한테 그 고소당해가지고 <laughs> 잘리고 이상한 게 되게 많아. 그리고 요새는 조그만 기업들도 뭐만 하면 빼딱하면 직장 내 괴롭힘 이런 걸로 신고해서 뭐 노무사 걸고 들어온다니까. 아주 거지 같아요. 일하기가 거지 같아. 그러니까 일단 들어올 이유가 없고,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대한민국의 구조는 기본적으로 외국이랑 다른 게 뭐냐면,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자국민과 그 외노자들 경쟁을 시키는 구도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조선소 같은 데 가더라도 그 싼 값에 공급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옛날에는 조선족이나 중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 베트남 사람들도 들어오는데 심지어는 하이바 색깔로 구분을 한다고 하더라고. 싼 가격으로 대체되는 인력을 주워올 수가 있으니까 굳이 비싸게 돈을 줄 필요가 없는 거야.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리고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미국은 일단은 기축통화국이란 <laughs> 말이야. 기축통화국. 그러니까 그 큰 나라가 막 성장률이 5% 6% 나온 게 그게 말이 되냐고. 그게 그 기축통화라는 그 절대반지 파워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거든. 물론 우리나라도 뭐 누군가는 그 기축통화국이라고 얘기를 한 사람들이 있긴 있는데 아니라니까 그게. 그래서 거기서 오는 차이가 엄청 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가격이 높아지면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근데 그게 말처럼 우리나라는 쉽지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기술적으로 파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전 많이 좀 공감을 해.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보면 흑백요리사 되게 유행하잖아. 보면 진짜 말 그대로 요리 하나에 목숨을 건 사람들이잖아. 그 진검승부 너무 멋있지 않아? 그런 사람, 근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laughs> 여러분, 내 요새 느끼는 게 1년 1년 자영업자들의 레벨이 진짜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올라가고 있어요. 부산 가면 특히 그걸 더 느껴. 소비도시다 보니까. 근데도 장사가 안 돼서 망해. 1년에 100만 명씩 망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나라가 이제 오그라들기 시작하면 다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들이지. 그래서 한국은 지금 와서 뭐 글쎄요, 블루칼라의 시대, 어떻게 보면 블루칼라도 하나의 답이 될 수는 있지만, 근데 지금 와서의 한국은 무엇을 해도 그렇게 쉽지 않아 보여. 호락호락하지 않나 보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제도적인 차이 같은 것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국민들을 이제 값싼 노동력이랑 경쟁을 시키잖아. 싱가포르 같은 데 가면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면 거긴 되게 좁은 도시국가다 보니까 자국민들은 약간 엘리트 같은 쪽으로 해서 이게 좋은데 좀 취직시키고 낮은 그런 노동력들은 따로 분리를 시키는 건데, 우리나라는 그게 분리된 게 아니라 같이 경쟁을 시킨다니까. <laughs> 갉아먹은다니까. 그래서 지금 여러분 기술 배우려고 하잖아. 누구한테 배워야 되는지 중국인들한테 배워야 됩니다, 지금요. 그 중국인들 일 잘해. 심지어는 걔네들 독해서 돈도 얼마나 많이 모으는데, 지금 이미 이게 이렇게 생태계가 꼬여버린 상황에서, 물론 기술이라는 게 저는 뭐 아까 말한 것처럼 그래도 기술이 그래도 대안이라고는 볼 수 있는데, 기술마저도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뭔가 점점 대체될 수 있는 직업과 그렇지 않은 기술직이 나눠지고 있는 그런 추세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골라가서 들어간다면 상관이 없는데, 근데 지금 상황은 아무래도 일어나저나 크게 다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미국처럼 우리나라의 블루칼라가 다시 뜬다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블루칼라는 어느 정도냐면 막 현대차 킹상직 아니면 뭐 기름쟁이들 이런 대기업 킹상직을 제외한 나머지는 그냥 그건 기술직도 안 쳐주잖아, 대한민국은. <laughs> 인식도 산업공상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블루칼라의 시대가 온다는 거는 굉장히 상상하기 어렵지, 상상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뭐 사실 뭐 기술직 자체가 뭐 답이 없다라기보다는 외국과 비교했을 때 환경이 더 열악하다는 느낌인데, 근데 아마 앞으로는 제가 늘 말하지만 평생 직장이란 개념도 많이 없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 혼자 인적 자본이라는 걸 만들어 대거든. 그게 어떤 분야든. 근데 기술 쪽으로 가게 됐을 때는 그래도 그게 승률이 높다는 거, 그거 자체는 저도 부정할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다만 미국처럼 그런 식으로 빡 올라가기에는 좀 힘이 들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